이번에 축구놀이네요. 축구도 해보고. 안녕하세요. 문화레크레이션 TV의 황인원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유아체육, 유아레크레이션 중에서 장판 꼬깔 소도구를 이용한 프로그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판 꼬깔이 어떤 거냐면 자세히 한번 볼까요? 여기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찍찍이가 붙어 있어요. 이쪽은 암놈, 이쪽은 순놈이에요. 장판 꼬깔을, 장판 있잖아요. 시트지를 좀 이렇게 쭉 오려서 진행하시면 요걸 붙이게 되면 꼬깔이 됩니다. 그래서 꼬깔 게임도 같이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특히 유아체육, 유아하는 친구들이 아이들이 색깔을 이렇게 많이 좋아하거든요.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그래서 시트지를 만들 때 저렇게 다양하게 빨간색이든 파란색이든 하시면 색깔놀이도 가능하다는 거, 그거 유념하셔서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뛰었다 뒤로 뛰었다 하고요. 저렇게 찍찍이를 붙이게 되면 꼬깔이 돼요. 꼬깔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꼬깔 한 바퀴 돌기, 그 다음에 뭐 꼬깔을 쓰기. 자, 이번에 축구놀이네요. 축구도 해보고, 이제 마이크로 이제 사용하는 거죠. 그리고 꼬깔을 날려보기도 합니다. 주의할 거는 절대로 뭐 이게 던져서 맞으면 다치는 걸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이번에 꼬깔 쓰러뜨리기. 그리고 양쪽으로 붙으면 저렇게 큰 꼬깔이 됩니다. 이렇게 징검다리 건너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렇게 빨간색, 파란색 있으면 뭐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걸레놀이. 이게 걸레가 되었어요. 그래서 바닥을 닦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나오거든요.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치원이나 뭐 도장이나 집에서도 많이 활용하시면 아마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